네, 안녕하세요. 이디입니다. 네, 제가 마술왕 매직 그 컬러링 북을 네, 지금 마술왕 그 매직 라이트 사면서 들어있길래 네, 한번 해봤는데요. 네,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요즘, 아, 제가 요즘에 어, 많이 마술을 좀 많이 찍으려 해요. 네, 일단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여기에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마술사들이 마술을 하는 그림이고요. 네, 이, 이 그림을 탈탈탈 털어주고, 잠시만요. 네, 신호를 주게 되면 이 그림들은 다 없어지게 됩니다. 네, 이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, 네, 일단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맨 처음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. 밑에를 잡으면 그냥 하얀색만 나오고, 위에를 잡으면 그림만 나옵니다. 중간에 잡으면 둘 다 나오겠죠. 네, 이래서 위에서 이렇게 딱 있다는 걸 보여주고, 털고 신호를 주고 딱 이렇게 밑에 걸 딱 해서 없어졌다는 걸 보여줄 수도 있고, 밑에 걸 먼저 하고 신호를 주고 위에 걸 하고 생겨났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이준영 마술사님께서 하신 것은 이거입니다. 네, 제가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저만 볼 수 있는 비밀의 책이 있습니다. 네, 이 책에 신호를 주면 그림이 생겨나게 됩니다. 마술사들이 마술을 하는 그림이죠. 네, 이렇게 하셨습니다. 실제로 마술사 이준영님께서는. 네, 이상 이디의 마술이었습니다.